대통령님, 잠깐 얘기 좀 하시죠. 대통령님께서 그러지 않으셨나요? 특검은 쇼라고, 걱정 말라고. 그래놓고 뭐라고요? 이제 와서 상관없는 일이라고요?
겁이 많이 나셨나 봅니다. 이렇게 흥분한 거 처음 보네요.
지금 저 놀리시는 겁니까? 영부인이 특검에 불려다니는 건 대통령한테도 안 좋을 텐데 지금 같이 죽자는 건 아니죠?
방법이 있습니다. 이혼합시다.
뭐라고요?
주다희 씨 말처럼 같이 죽을 순 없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자신은 알지 못하는 일로 더러운 추문에 휘말려서 되겠습니까?
알지도 못하는 일? 대통령님께서 국정 운영 때문에 바쁘셔서 잊으신 모양인데요. 제가 정영우 씨 자살 위조 사건에 관해 알고 있다는 거. 대통령님께서 살인사건에 관련되어 있다는 게 국민들한테 알려지면 영부인 뇌물수수쯤은 흔적도 없이 묻힐 텐데요.
역시 또 협박인가? 당신은 할 수 있는 게 그것뿐이지. 그런데 말이야, 대통령은 임기 중에 형사재판을 받을 수 없다는 거, 그거 알아? 그리고 국민 중 누가 당신 말을 믿을까? 자서전이며 언론의 한 이야기들이 모두 가식이고 거짓이었다는 게 밝혀진 마당에.
당신이 대통령 할 수 있게 만들어준 게 누군데 이제 와서 어떻게 나한테.
그때의 노고의 고마움에 충고 한마디 하지. 더 더러운 꼴 당하기 전에 그냥 자기 발로 나가는 게 어때?
주다해 씨에게 대통령 선거 후보 사퇴 대가로 돈을 건네받은 사실이 있습니다.
이 정도면 증거자료 충분해.
영부인 관저 압수수색하면 더 완벽하게 보충할 수 있습니다.
네.
압수수색 영장 나왔습니다.
그래? 좋아. 어서 출발해.
네.
압수수색 장소는 아직 파악되지 않았고요. 지금 따라가는 중인데, 어? 지금 청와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사님, 특검팀이 지금 청와대로 출발했다고 합니다.
그래요?
오후에 있을 작은 음악회 일정 취소할까요?